얘들아, 우리 술래잡기 하고 놀자.
오, 재밌겠다, 재밌겠어.
음, 좋아, 좋아.
저, 자, 우리 그럼 술래 정해야지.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포!
어, 얘들아, 나도 같이 놀자.
응?
야, 희멀건한 멀순이 너 저리 가.
저리가 말순이.
왜?
야, 우리는 봐봐. 하양이는 나는 하얀색, 노랑이는 노란색, 분홍이는 분홍색.
응.
색깔이 우린 분명하지, 그치?
맞아, 맞아.
야, 우린 너처럼 흰색도 아니고 분홍색도 아닌 멀건 너하고는 안 놀 거야.
안 놀 거야.
그치, 얘들아?
저리 가, 하영아. 멀순이 못 나오게 지켜야 돼. 들어가.
야, 멀순이 너 빨리 그 안으로 다시 들어가.
들어가라고.
음, 나 안에 있으면 답답해.
우리끼리 놀 거야.
야, 빨리 들어가. 너 있으면 우리 놀이 못하잖아.
들어가라고.
야, 이 멀순이 없으니까 우리 다시 놀자.
<laughs> 좋아, 좋아. 하영아, 멀순이 못 나오게 잘 지켜야 돼.
걱정하지 마. 내가 나오면 빵 하고 물어버리면 되니까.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응? 잠깐만, 맛있는 냄새 난다.
응? 응? 응?
어? 야, 멀순이, 너 왜 거기서 소세지 먹고 있어?
소시지?
음, 소세지 내가 집에서 싸온 거야.
오, 맛있겠는데? 가지고 와.
야, 너 빨리 가져와.
내 건데?
안 그러면 물어버린다.
빨리 가져오라고. 우리가 먹게.
응, 알았어. 여기 소세지 가져왔어.
야, 얘들아 먹자.
오, 맛있겠는데? 오, 맛있어.
냠냠냠냠냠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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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냠냠냠냠냠냠.
어, 뭔가 좀 부족하다.
어, 더 먹고 싶지?
그러게.
야, 멀순아, 너 빨리 가서 소세지 또 사와.
또 사와.
아니, 너희들이 내 거 먹었잖아.
부족하다고.
야, 너 때문에 우리 먹다 말았어. 그러니까 빨리 가서 또 사와.
맞아, 맞아.
그러면 돈은?
야, 돈은 내일 줄게, 내일.
<laughs> 빨리 사가지고 와.
아니, 돈을 줘야지.
아, 내일 줄 거야, 줄 거야. 걱정하지 마.
빨리 갔다 와.
내일 돈 꼭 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여기 소세지 또 사왔어.
우와.
야, 빨리 먹자.
빨리 와.
냠냠냠냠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 맛있어.
음, 이제 배가 조금 채려고 하네.
야, 소세지 진짜 맛있었지?
응, 맛있었어. 하영아, 우리 멀순이 야옹하고 짖어보라고 하자.
오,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오, 재밌겠는데?
야, 멀순아.
아, 왜?
야, 이제 야옹하고 짖어봐.
짖어봐.
응, 야옹은 고양이가 내는 소리잖아.
해보라면 해봐.
빨리 짖어. 안 그러면 너 물어버릴 거야.
음, 냥냥.
<laughs> 재밌다, 재밌다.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냥냥.
우, 웃겨, 웃겨.
야, 또 해봐, 또 해봐.
냥냥. 냥냥.
더 크게.
냥냥. 냥냥.
야, 넌 이제 앞으로 우리 만났을 때 그렇게 짖어야 된다. 알았지?
야, 나는 강아지야. 멍멍.
야, 너 그럼 물어버릴 거야.
물어버릴 거야.
냥냥. 냥냥.
<laughs> 얘들아, 우리 저쪽으로 가자. 재밌다, 재밌어. 진짜 재밌어.
<laughs>
음, 도대체 왜 친구들이 나만 괴롭히지? 나 여기 개유치원 진짜 다니기 싫어. 음, 속상해. 음.